브리즈코리아.
안녕하세요. 브리즈 코리아입니다. 오늘 시공 차량은 BMW X 칠. 앞펜더의 PPF 시공, 전면 유리는 윈드실드, 사이드미러는 고급스러운 카본 랩핑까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품격을 끌어올려 보러 같이 가보실까요? BMW 엑스 칠처럼 차체가 크고 고속 주행이 많은 차량은 벌레, 자갈 등 이물질이 더 쉽게 눈에 띕니다. 이번 차주님께서도 윈드실드 필름을 붙여 유리 손상을 미리 방지하고자 시공 요청을 해주셨는데요. 기존에 시공되어 있던 필름이 이미 있었지만 브리즈코리아의 스컬핏 윈드실드 필름을 선택한 이유, 백 퍼센트 국내 개발, 테스트, 생산, 유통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출처가 불확실한 저가형 필름과 달리 스컬핏 필름은 특허받은 기술로 만들어 국내는 물론 세계 시장으로 수출되고 있는 제품이라 믿고 맡기실 수 있습니다. 특히 스컬핏 윈드실드 필름의 경우 세계 최초 상온 셀프 힐링이 되는 제품이라 스톤칩으로부터 앞유리는 보호하고 스크래치는 상온에서 복원되는 신개념 필름입니다. 시공 시 마지막에 유리막 코팅까지 진행하여 유지관리에 대한 부담이 그만큼 줄어들어 인기가 많은 시공 중 하나입니다. 앞펜더 부위는 스톤칩이나 스크래치가 자주 발생하는 대표적인 구간인데요. 고속 주행 시 타이어에서 튀는 자갈이나 일상 주차 중 생길 수 있는 접촉, 그리고 좁은 골목길 커브 구간에서의 스침까지 다양한 손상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오너분께서는 기존에 따로 시공되지 않았던 앞펜더 부분도 함께 시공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오너님의 꼼꼼한 성향이 느껴지는 부분인데요. 저희가 사용하는 스컬핏 PPF 필름은 물 접착 방식으로 시공됩니다. 슬립 솔루션을 사용해 필름이 정확한 위치에 안착할 수 있도록 조정한 뒤 squeegee를 이용해 물기와 기포를 제거하면서 점차적으로 밀착시켜 나갑니다. 에어건처럼 고열을 가하지 않아도 필름 자체의 탄성과 유연성을 이용해 곡면이나 굴곡 부위까지 자연스럽게 밀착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엑스 칠의 휀더 아치처럼 곡률이 심한 부위는 손의 감각과 숙련된 압력 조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필름 끝부분 하나하나까지 꼼꼼히 눌러가며 뜸없이 완벽한 마감을 위해 디테일을 놓치지 않습니다. 이렇게 시공이 끝난 엑스 칠의 앞펜더는 이제 외부 환경으로부터 한층 더 강력하게 보호됩니다. 보호뿐만 아니라 고급 광택감이 살아나는 효과도 있어 외관이 더 정돈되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엑스 칠처럼 크고 존재감 있는 차량일수록 디테일 포인트 하나가 전체 인상을 좌우할 수 있는데요. 사이드미러는 눈에 잘 띄는 위치이자 차량 디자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오너님께서는 차량 전체 톤에 어울리는 포인트 랩핑을 요청해 주셨고, 그 중에서도 가장 효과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카본 패턴 랩핑으로 사이드미러를 마감하기로 하셨습니다. 사이드미러는 자주 손에 닿고 접히거나 스치는 일이 많아 생활 기스나 흠집에 쉽게 노출되는 부위입니다. 따라서 이번 시공은 스타일 업그레이드 플러스 실용적인 보호까지 동시에 고려한 선택이었습니다. 시공 전에는 사이드미러의 표면을 전용 클리너와 탈지제로 꼼꼼히 세정합니다. 미세한 먼지나 오염물, 왁스 성분이 남아있으면 랩핑 필름의 접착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정은 절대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이번에 사용된 필름은 유광 카본 랩핑 필름으로 거울처럼 빛을 반사하는 고광택 마감이 특징입니다. 사이드미러처럼 시선이 자주 가는 부위에 유광 랩핑을 적용하면 차량 전체의 윤곽과 볼륨감이 살아나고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 강조됩니다. 사이드미러는 면적은 작지만 곡률과 라인이 매우 복잡한 부위이기 때문에 기성 패턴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실제 차량에 맞춰 수작업으로 핏을 조정하고 필름의 텐션과 방향까지 꼼꼼하게 계산해가며 커팅과 부착을 병행합니다. 작업이 완료된 사이드미러를 보면 기존의 단조로운 미러 커버에서 벗어나 훨씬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변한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단순한 튜닝을 넘어서 차량의 개성과 감각을 드러내는 디테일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BMW 엑스 칠의 윈드실드, 앞 펜더 ppf, 사이드미러 랩핑 시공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BMW 엑스 칠의 품격에 걸맞은 마무리를 원하셨던 고객님께 이번 시공이 충분히 만족스러우셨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도 감사드리며 더 많은 차량 사례와 시공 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차량을 여러분보다 더 아끼는 마음으로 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